안녕하세요. 어니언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대명에너지가 상장을 합니다. 빠르게 필수 정보와 상장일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대명에너지는 5월 16일 월요일 단독 상장으로 진행됩니다. 단독 상장인 점이 언제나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우리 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대명에너지의 공모에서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주조합의 실권은 발생할 수 없습니다. 실제 배정된 내역을 살펴보면 기관 투자자 및 일반 청약자 모두 청약 및 납부를 마감하였습니다. 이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에너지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경쟁률은 254.74대 1로 그리 높지 않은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의무 보유 확약도 매우 낮은 편인 수량 기준 1.18%를 기록하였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은 낮았지만 실제로 얼마나 배정됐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배정된 내역을 살펴보면 신청 수량보다 매우 높은 5.27%의 확약을 기록하였습니다. 다만 낮은 의무 보유 확약 신청 비율이었기에 446.97%나 높게 의무 보유 확약이 배정되었지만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배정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대명에너지의 공모가 15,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은 2,550억 원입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가 있지만 거의 없는 것과 다름없는 400주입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소폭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 물량은 이전 14.7%에서 14.13%로 줄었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배정된 상장일 유통 가능한 최종 비율은 14.13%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유통 가능 금액은 360억 원입니다. 대명에너지의 상장일 최종 유통 가능 금액은 노을보다 아주 조금 적은 수준입니다. 올해 상장한 일반 종목 중 에드바이오텍, 세아메카닉스, 아셈스보다 많은 수준입니다. 주체별 유통 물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 주체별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가장 적은 0.02%, 일반 청약자가 26.03%, 해외기관이 15.69%, 국내 기관이 가장 많은 58.26%입니다. 해외기관의 타 청약에 비해 매우 많은 주식이 배정된 것이 큰 변수입니다. 공모가 기준 주체별 유통금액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600만 원으로 가장 적습니다. 따라서 상장일 유통물량은 공모주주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명에너지처럼 안 좋은 수요 예측을 기록한 종목들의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5종목의 상장일 성적을 살펴보면 공구우먼 VC는 수요 예측 결과가 좋지 않았고 그에 따라 일반 청약자 경쟁률도 높지 않았지만 상장일 시초가부터 좋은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공구우먼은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8.0% 높게 상승하였고 VC는 16.0% 상승한 상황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공구우먼은 상장일 유통금액이 214억 원으로 올해 상장 종목 중 네 번째로 낮은 종목이었습니다. VC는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경쟁률은 안 좋았지만 의무 보유확약 신청은 수량 기준 19.94%로 상당히 높았던 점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명에너지는 공구우먼보다는 유통 물량이 많고 VC보다는 의무 보유확약이 대폭 낮기는 합니다. 대명에너지의 시초가가 공구우먼, VC의 경우처럼 공모가보다 높게 시작되게 된다면 공구우먼, VC의 경우 장중 시초가보다 훨씬 더 높은 성적을 기록했던 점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종가는 앞선 두 종목 모두 시초가보다 낮았습니다. 시초가 하한가를 기록한 종목의 경우 나래나노텍을 제외하고 장중 시초가보다 더 많이 하락하였고 종가도 시초가보다 크게 하락한 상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대명에너지의 상장일 성적을 예상할 수는 없지만 과거의 사례로 본다면 시초가에 따라 상장일 흐름이 바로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시초가 결정 과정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대명에너지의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공모가 15,000원 기준 시초가 100% 상승한 상한가를 달성하면 30,000원이 되고 개장 후 30% 상승한 따상을 기록하면 39,000원이 됩니다. 대명에너지는 상장일 최악의 경우 9,450원에서 최상의 경우 39,000원 사이의 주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에너지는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의 청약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두 증권사는 모두 청약 수수료 2,000원이 있었습니다. 청약 당시 경쟁률이 그리 높지는 않은 322.66대 1, 254.34대 1이었습니다. 경쟁률이 많이 높지는 아니었기에 균등 주식수와 수수료를 제외하고 비례 기준 2.0% 토스 파킹 통장 세후이자 보다 좋은 선택이 되려면 공모가보다 3.74% 높은 15,561원 이상에는 매도하셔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가 좋지 않은 종목은 상장일 성적이 좋지는 않은 편이지만 상장일 주가는 아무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청약하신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슈퍼땡스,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